안녕하세요. 안디옥 선교교회 김춘자 권사입니다. 여러분은 하루에도 몇 번씩 감사를 하면서 사세요? 혹시 인생이 잘 풀리고 잘 될 때만 감사하시는지, 아니면 일이 안 되고 어려움이 와도 감사하시는지 체크해 보면서 사신 적이 있으세요? 저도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일이 잘 되고 내가 원하는 것이 잘 이루어질 때는 감사를 잘하지만 일이 꼬이거나 되는 일이 없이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을 때는 우리의 입에서 불평, 낙심, 원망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진리 안에서 진정한 감사는 어떠한 상황이 와도 감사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이 안 이루어져도 감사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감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 아니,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는지 오늘 나눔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보시면 어떨까요?
권사님에게 진정한 감사는 어떤 것인가요?
음, 저에게 있어 감사란 예수님의 사랑에 온전히 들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 십자가 사랑에 깊이 들어가면 내 문제도 안 보이고 내 상황도 안 보이고 오직 주님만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감사란 주님의 사랑에 쏙 빠지는 것이라고 한마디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어떤 상황이 와도 감사하게 되어 있어요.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는 힘 주신 것에 감사하고, 질병이 오면 쉴 수 있는 시간 주셔서 감사하고, 문제를 만나면 주님과 깊이 교제할 수 있는 소통의 시간을 주신 것에 감사하면 어느새 나의 입술에는 감사가 넘쳐나게 되어 있거든요. 진짜로 예수님께 미치면 감사가 저절로 나오는 것 같아요.
감사하지 못했던 적이 많았는데 권사님 회개가 되네요. 혹시 주변에 아시는 분 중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는 믿음의 사람이 있으신가요?
음, 질문해 주시니까 갑자기 어느 가정이 생각이 나네요. 이 가정은 오래도록 홀로 된 어머니와 아들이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가정이에요. 어찌나 두 분이 주님 안에서 행복하게 사시는지 저만 알기가 너무 아까운 가정이랍니다. 이 어머니는 장성한 아들이 힘겹게 벌어온 돈을 한 푼이라도 아끼시려고 염색도 미용실에서 하지 않고 집에서 하시는 검소한 분이세요.
어느 날 화장실에서 혼자 염색을 하시다가 미끄러져서 넘어지셨는데 골반뼈가 부서지는 골절을 당하셨어요. 연세가 있으시니 다리가 많이 불편하셨는데 그날 아픈 다리로 서서 염색을 하시다가 그만 넘어지시면서 크게 다치신 것이지요. 그런데 그 아드님이 효심이 얼마나 대단하든지 손수 사골을 끓여서 어머니에게 대접하는 것은 물론이고 수술하는 당일, 당일날 보호자 대기실에서 기다리시면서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니 얼마나 아프실까 하시면서 기도하면서 울으셨다, 울으셨다고 해요. 그리고 넘어지면서 머리를 안 다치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어머니를 생각하는 그 아드님의 모습이 마치 천사처럼 아름다웠고 그런 아들을 두신 그 어머니가 어찌나 부러웠는지 모릅니다.
어머니를 위해 우는 자상한 아들, 제 마음이 울컥하네요.
저랑 알고 지낸 지 꽤 오랜 세월이 지났는데도 그 아드님은 모든 것을 항상 어머니 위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을 보았어요. 어머니 또한 아들을 사랑하고 아끼시는 것은 말할 것도 없이 아름답고요. 이 가정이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면 제가 마음이 아프겠지만 예수님을 사랑하고 교회에 나가 예배도 잘 드리시는 가정이라 제가 본받고 싶은 가정 중에 으뜸인 가정이에요. 그리고 이들은 항상 입술에서 감사가 넘쳐나는 분들이세요. 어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하는 이 가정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매일 넘쳐나기를 기도하고 있답니다. 어때요, 여러분? 참 멋진 가정이지요?
이 가정을 보니 감사는 어떤 조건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참 평안과 기쁨인 것 같아요. 진정한 사랑과 자유는 주님께 있네요.
네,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이미 모든 것들을 누릴 자유가 있어요. 선택은 우리가 하는 것이지요. 다니엘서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라는 말씀이 있어요. 우상에게 절을 하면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지지 않았을 텐데 다니엘의 친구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선포하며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고 오직 주님 안에서 믿음을 지켰어요.
결국 평소보다 일곱 배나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졌고 타 죽어야 되는 세 친구들이 불 속에서 어떤 신의 아들과 같은 자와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모습을 본 느부갓네살 왕이 깜짝 놀라서 이들을 불렀는데 그을음이나 탄 흔적이 전혀 없이 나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죽음을 무릅쓴 상황들이 앞으로 우리에게 계속 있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는 믿음을 가지고 그 뜨거운 풀무불 속으로 들어가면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 그 불 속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예수님과 함께 그 상황을 즐기면서 감사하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냥 예수님만 생각해도 지금 너무 행복하네요. 여러분에게도 이런 주님과의 사랑이 넘쳐나시길 축복합니다. 어느 늦은 밤 기도하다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면서 기도한 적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자신의 죄를 다 씻어주심에 감사해서 눈물로 그분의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분의 발에 입을 맞추면서 향유를 부었던 마리아처럼 제가 그렇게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으면서 예수님의 얼굴을 만지고 엎드려 경배하는 상상을 했었어요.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신부잖아요. 주님이 우리를 위해 대신 흘리신 귀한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다 용서받았기 때문에 거룩한 신부들은 언제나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깨어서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감사로 제사를 드리면서 우리 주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감사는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기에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 우리에게 어떠한 상황이 생긴다 해도 늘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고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